제칠 회 kS클랜 Red Tier 종족 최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Snowball 선수와 fOrreal 선수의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프로토스의 대장입니다. Snowball 선수의 진영은 위쪽 한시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일곱 시입니다. 포리얼입니다. 삼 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트부터 출전해서 이, 삼, 사 세트를 모두 승리를 가져오면서 저그 진영에 삼 승을 안겨줬습니다. 포리얼과 Snowball 선수의 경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보는 내내 진짜 감탄을 금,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던 네 번째 세트였습니다. 뚫느냐 마느냐 그 상황에서 해냈거든요. 필살기가 통하면서 Snowball 선수를, 아이고, 오타가 나 있네요. 대장을, 프로토스의 대장을 불러냈습니다. 어, 렉이 좀 이제 좀 풀린 것 같네요. 십일 드론 앞마당의 포리얼, 저 fOrreal 선수고요. 게이트 올려주면서 서치해주고 있는 Snowball 선수입니다. 어, 캠은 어, 여담입니다만 어, 저는 이제 캠을 주력으로 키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캠 방송하실 의지가 있으신 거 아닌가요? 네, 의지 없습니다. 저는 이제 캐릭터를 옆에다 이렇게 띄워놓고 방송하는 것까지는 생각을 했지만 제 실물을 띄워놓고 방송할 정도로 제가 그렇게 뭐 외모에 자신 있는 사람도 아니고 외모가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해서 음, 그렇습니다. 양 선수들 모두 대각선인 것을 확인합니다. 제로 뜁니다. 목소리 들어, 들어보면 잘생기셨을 것 같아요. 거짓말입니다. 믿지 마십시오. 일 호 팬이라고요? 에? 아닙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이십일 렉 썼습니다. 십구 렉에 가깝네요. 십구 렉이었네요. 예, 이러면서 원질렉 해주고 있는 Snowball 선수고, 이거 아마 포지 올려줄 것 같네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미삼누상이 버전. 야, 이거 마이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현실은 저는 그렇게 막 자신 있는 편은 아니라서. 포지 올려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이거 다이렉트로 코어 올리면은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투혼이라서 그래도 대각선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조금 빠듯하거든요. 이거 코어 올리다가 저글링한테 두들겨 먹고 게이트 날라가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건 있어요. 지금 어쨌든 캐논이 올라간 상태는 아니고 가스를 일찍 했었기 때문에 바로 공업부터 찍을 거거든요. 이거 그냥 게이트 두드릴 겁니다. 아, 그래도 와, 이거 저글링들이 나오는 입구를 싹 막아가지고 저 zealot이 뒤로 나왔어요. 이야, 이거 zealot 하나 잡아먹힐 뻔했거든요. 근데 보통은 그리고 삼 zealot을 세 번째 zealot이 잘 잡을라 먹히고, 근데 귀신같이 저글링들이 잘 감싸면서 빈틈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zealot 교대 정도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저글링 압박 계속 들어옵니다. 캐논 완성되기 전까지가 문제예요. 문제는 이게 게이트가 날아가면 비 문제라는 겁니다. 게이트 날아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사zealot이요. 사zealot. 저글링 많이 잡혔습니다. 네, 조금 게이트 욕심내다가 zealot이, zealot도 쌓였고 저글링도 손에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거 캐논, 이제는 캐논 완성돼서 못 치거든요. 프로토스가 충분히 수비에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글링 많이 썼어요. 좋은 타이밍에 정찰까지 성공해냅니다. 선공업입니다. 가스 좀 많이 캤거든요. 앞마당에래요. 가스를 한번 썼는데 네, 이거 바로까지 찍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앞마당에서 lair 올라가고 있어요. 문제는 이게 zealot이 하나도 안 잡혔다라는 거. 그리고 심지어 세 번째 zealot도 안, 못 잡았기 때문에 이거 타이밍 압박이 좀 셀 것 같습니다. 사회처리. 이거 트리플 쪽으로 뛸 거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zealot 찍으면, 아, 저 저글링 찍으는 것도 사실 아쉬움이 좀 많이 남을 타이밍이라. 야, 슬쩍 갔다가 그냥 이제 옆쪽 길로 돌아가서 돌아와도 되긴 하거든요. 프로토스 상황이 되게 괜찮습니다. 예. 저글링 찍게 만들고 집에 돌아오면 그만이거든요. 그리고 공업 타이밍이 좀 빨라서 지금 zealot 숫자 유지해주는 게 진짜 크거든요. 지금 zealot 숫자 유지해주면은 공업 타이밍에 zealot 압박 되게 세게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공업 타이밍이 좀 빨라요. 선공업이라서. 이거 아둔 완성되고 바로 떼기 전에 공업이 먼저 될 것 같거든요. 오 hatchery 올라가는 저그입니다. 왜 hatchery가 멀어 보이죠? 기분 탓인가요? 묘하게 멀어 보이는 hatchery 위치. 네. 그쵸? 문제 없겠죠? 네. 그냥 묘하게 멀어 보일 뿐이겠죠? corsair가 출발합니다. corsair 두 개까지 찍혔고 spire도 얼추 올라가고 있습니다. hydralisk den 완성되어 있습니다. 네, 세 칸이니까 맞을 것 같아요. 두 칸, 세 칸. 네. 그냥 묘하게 멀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옵저버 화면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슬쩍 보고 빠져줍니다. 곧 공업이 완성됩니다. 이거 허공발 한번 뛸 텐데 이거 하... 아, 경기를 일단 보죠. 예, 뭐 큰, 엄청 큰 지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예. 예. 그냥 제 기분 탓일 수도 있습니다. 공업 됐거든요? zealot이, zealot이 하나도 안 잡혔기 때문에 이거 zealot이 진짜 많습니다. 열한 개요. 일반적으로 아홉 기 정도 뛰쳐나오거든요. zealot 소모, 뭐 첫 zealot 뛰고 삼 zeal, 세 번째 zealot 잡히고 막 이러면은 보통 구 zealot, 팔, 구 zealot 정도 뛰는데 이게 지금 십일 zealot이 뛰는 거라 압박 진짜 셉니다. sunken 뒤쪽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힘 못 보태거든요. 히드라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zealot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거 무리 안 하는 것도 커요. 결국 이 zealot 살아, 살아있으면은 트리플 먹을 수 있는 베이스가 되는 거라. 파워 F로 궁금하다고요? 고맙습니다. 고마, 감사합니다. 이거 이 zealot이 살아있기 때문에 히드라 압박에 못 뛰는 거고 저글링이 뛰어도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얘기는 프로토스가 삼 넥서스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지장을 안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아, 저걸 probe 너무 잘 돌려. 까비 진짜 아쉽겠네요. 문제는 프로토스가 테크가 다 올라가요. 로보틱스도 빠릅니다. 한 번 더 probe 커트하기 위해서 뛰는데요. 입구를 좁혀놨습니다. 두 번은 안 당하는 Snowball입니다. 육 hatchery.
이 zealot이 센터를 잡고 있다라는 게 진짜 큰 게, 프로토스가 이렇게 되면 삼 가스를 확보하고, 프로토스가 삼 가스를 확보하면 팔 게이트에서 팔 게이트 내지 십 게이트에서 Dragoon Templar가 꾸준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프로토스가 뭔가 지금 피해를 받은 게 있냐, 그런 것도 없어요. 이거 그냥 다이렉트 게이트 쭉쭉 늘어납니다. 인구수 차이 계속 벌어질 거예요. 저그는 경기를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Lurker 올라가면서 사 베, 사 베이스 피고 하이브 올라가고 경기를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그 입장에서는. Mutalisk도 생략했기 때문에 남 Mutalisk도 생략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 베이스 가져가주면서 어차피 정면 못 뚫게 Lurker, Spore 깔아놓고 시간 벌어둔 상태에서 사 베이스 가져가고 하이브 올라가는 식으로, 그러면서 타스타팅 가져가는 식으로 운영해줘야 될 것 같아요. Lurker 바로 안 돼 있습니다. 이거 병력 무리해서 쓰면은 그냥 잡아먹히거든요, 저그가. 그래서 천천히 운영해줘야 됩니다. 꼼꼼하게 천천히. 이러면서 다섯, 다섯 시든 열한 시든 빌드업 조금씩 쌓아주고. 프로토스 공방일업입니다. 토스는 이제 지금 팔 게이트까지 완성됐거든요. 생각보다 본진의 probe가 많진 않네요. 이거 그냥 십 게이트까지 다이렉트 지어도 됩니다. Templar Storm 너무 좋죠? 어쨌든 Dragoon 한 타이밍 찍혀서 나올 때까지, 그리고 Dragoon 숫자보다 템 Observer가 더 확보가 돼가지고 이거 남는 가스는 이제 다 Dragoon이라는 얘기면 옵저버 네 개까지 나왔어요. 맞겠지. 그래서 저는 정면 지역의 Spore, 아, 이거 Spore를 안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Spore 아끼면은 저 프로토스가 그대로 이악 물고 나오면 조금 빠듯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벌기 위해서 히드라들이 이렇게 액션 취해주는 겁니다. 사가스 오지 말라고, Templar 오지 말라고. 이거 Mutalisk 한번 찍던지 아니면은 누울 거면은 지금부터라도 Sunken, Spore, Lurker 지으면서 사의 하이브 운영 준비해줘야 됩니다. 프로토스가 사 베이스 먹는 걸 저글링을 보면은 하이브 찍고 그리고 저그도 타스타팅 가져가줘야 돼요. 그니까요.
옵저버 모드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인게임에서는 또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멀게 보이는 것 뿐인 것 같아요. 그럼 그냥 여섯 시의 문제인 것 같네요. 아, 해봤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시에 문제 있던 걸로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지금 spore 지어줘야 돼요. sunken 히드라 럴커면 이악 물고 뚫으려면 뚫거든요. 프로토스가 무리하다서. 그쵸? 이렇게 spore 하나씩 꼭 지어줘야 돼요. 그래야 프로토스가 못 올라, 못 넘어옵니다, 선을. 왜냐면 이러면 옵저버가 두, 후반까지 파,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열두 시 가져갑니다. 저거 하이브 올려줘야 돼요. 그쵸? 하이브 찍으면서 뮤탈리스크를 생산하지 않을 거라면 다른 히드라 lurker 찍어가지고 타 스타팅 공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히드라 올라오면은 왜? 이게 spore가 없으니까 옵저버를 시야 확보하면서 스톰 쓰면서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게 spore가 이 필요한 게 바로 그런 이유예요. 이거 spore가 있어야 옵저버가 시야를 확보하지 못하면서 시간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생각보다 재미 좀 보고 빠지죠. 인구수 오십 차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프로토스는 십 게이트 리버 준비해놓고 있고 투포지 돌아갑니다. 리버 준비되는 건 좀 큰데요. Defiler Mound 올라갑니다. 타 스타팅 운영 한번 해줄, 타 스타팅도 한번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슬슬. 그냥 여기서 꾹 눌러, 눌러 앉아 있다가는 프로토스가 인구수 이백이 차가지고 견제든 뭐든 하나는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면은 Defiler 나올 때까지 숨 참고 다음을 보는 걸 수도 있고요. 이거는 못 올라와요. 그냥 lurker 소수 잘라먹는 거, 병력 소수 잘라먹는 건데 이게 지금 spore가 있어가지고 그 위까지는 못 올라옵니다. 근데 스톰으로 병력 되게 잘 잘라먹었어요. High Templar mana up돼 있습니다. 센터 멀티까지! 크죠? 아콘 준비해줍니다. 프로토스는 이 상황에서 타 스타팅만 안 준다라는 마인드로 운영하면 됩니다. 그럼 저그는 언젠가 굶어 죽거든요. 적어도.
이제부터 저글링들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저글링들은 아직 업그레이드가 유의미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zealot 방위업 돼 있습니다. 공방위업 zealot. 그쵸. 이런 식으로 타스타팅 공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타스타팅을 먹으러 나올 텐데 깨러 한번 나올 거란 말이에요. 타스타팅을 확인하면. 그랬을 때 타스타팅을 밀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는 좀 차이가 큽니다. 상황 자체는 프로토스가 유리한 게 맞아요. 어, 저 공업도 돼있네요. 저거 아직 방, 공방일업에 멈, 저글링 기준으로는 공방일업에 멈춰있기 때문에 셔틀, 속업 셔틀 견제 갑니다. 피해를 안 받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빈 공간이 좀 보이거든요. 아, scourge 나오는 거 이래서 좋은데요? 봤습니다, 셔틀. 대응? 근데 이거 templar 속업 셔틀이라서 이거 그냥 templar 내리면 되거든요. Scourge, scourge. 사질럿이네요. Templar는 내리, templar 내렸습니다만은 드론 네 기를 잡아줍니다. 세 기. 하지만 zealot들이 좀 남아있어서 zealot들을 좀 정리해줘야 될 것 같네요. 정리해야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언덕에서, 아 근데 언덕에 hydra가 없어요. 이거 옵저버 없거든요? 오케이, 옵저버 오면은 뚫어볼만 하거든요. hydra가 없어서 이거 한번 뚫어볼만 하지 않나요, 프로토스? canal이 완성된 것도 아니라서 이거 히드라 없으면은 scourge가 있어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scourge였으면 결국 이거 옵저버 때문에 럴커에 다 뚫립니다. 없어요, hydra가. 올라오면 이미 병력 다 올라왔거든요. 에이, 늦었어요 이거. 에이, 이 병력만 있어도 되죠. 넥서스를 저 hatchery를 날리는데 충분한 병력입니다. 병력 좀 와야 될 것 같은데요. Defiler 준비됩니다. Templar mana도 한번 남아있고요. 이거 이거 깨고 프로토스 병력 또 뽑으면 돼요. 자원 많습니다. 물론 적어도 인구수 백팔십까지 정말 인구수 잘 채웠거든요. 정말 그래도 프로토스가 생각보다 인구수 잘 채우고 시, 시간 벌고 하고 있는데 타스타팅 안 주는 마인드로 계속 올라오죠.
프로토스는 그냥 장기전 하면서 굶겨 죽, 굶겨 죽이겠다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lurker 없습니다. lurker 없습니다. 공이 방이 shield 일업에 프로토스 Defiler 있어야 되는데요. 럴커도 럴커인데 Defiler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좁은 길목이라 생각보다 피해를 좀 받고 있어요. 예, 프로토스가 생각보다 많은 아쉬움이 남는 교전이었습니다. Plague? 그러면서 아, 근데 여기 Reaver가 있네요. Reaver가 공업도 돼 있네요. 아, 멀티 공략이 점점 힘들어지는데요. 개인적이지만 저렇게 Reaver랑 막 이렇게 할 거면은 저기도 Guardian 써야 되거든요. Defiler zergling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프로토스 인구수가 이백이에요. 병력이 죽으면 더 하이테크 유닛들로 만회를 할 겁니다. 여기 멀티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리고 있어요. 이제 드론이 가거든요. 그리고 저거 인구수 막혔습니다. 이제 자, 본진 앞마당 다 떨어지거든요. 자원. 적어도 적어도 다섯 시, 다섯 시에 앞마당까지 다 먹어야 되는데 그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여기 라인 약하거든요. 여전히 위험 요소, 위험 요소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드론 붙여줘야 되거든요. 옵저버로 다 보고 있습니다. 상황. Defiler, Swarm. 이거 옵저버 살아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lurker 숫자는 그냥 아, 근데 무리하지 못하. 그래도 한 번은 걷어냅니다. 뒤쪽에서 Plague까지. 아, 근데 Plague 잘 묻었어요. 주변에 다 묻었거든요. Plague가. 어? 이 병력 한 번 잡아먹으면은 저가 조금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Storm 너무 좋습니다. 아직 mana 많거든요. Storm을 병력 많이 잡아먹었어요. Plague는 많이 맞았는데 오히려 이 상황에서 Plague만 뿌려둔 상태에서 Plague 뿌려두고 병력들 유지시켜두면 결국 인구수 대비 약한 병력으로 유지할 수 있거든요. 어, 아콘 숫자 많은데요. 이거 아콘 숫자 한번 잡아먹으면은 프로토스도 아쉬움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은데요. 그쵸? 저 한번 빼야 됩니다. 아콘 숫자가 좀 아쉬워요. Plague와 Dark Swarm, Defiler를 통해서 확실하게 병력 한번 정리해줍니다만 여전히 인구수는 프로토스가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Reaver와 Templar가 있어요. 아이구야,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Reaver 공업 Reaver예요.
한번 병력만 물려야 되겠는데요. 아이구야! 리버의 병력 소리가 많아지면 이거 지금 저그도 아까 센터 병력 한번 교전에서 잘라먹었습니다만은 이 병력 열두 시 저 센터 멀티 쪽에서 한번 소보, 소진한 거 좀 피해가 크거든요. 럴커 병력들이 좀 다수 잡혀가지고 지금 저그의 인, 저그가 인구수 대비 병력들의 퀄리티가 높지는 않습니다. 수험 여기 지금 돌려줘야 되는데 지금 저그 바빠요. 본진 앞마당 자원 다 말랐거든요. 다섯 시 앞마당까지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저그보다 프로토스의 멀티 숫자가 훨씬 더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가스만 먼저 먹어줘도 됩니다. 정말로 저그가 경기를 뒤집으려면 앞으로도 오 분 이상은 더 버텨야 된다는 건데, 속업 셔틀 드랍입니다. 실어 나르겠다라는 건데 커널이 아직 완성이 돼 있나요? 커널 완성 아직 안 돼 있거든요? 아, 이거 큰데요? 와, 아콘의 템플러까지. 이거 커널 깨졌고 리버까지 있습니다. 야, 애초에 완성되어 있는 커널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이거 hatchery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지금 리버 하나가 너무 커요. 아, 드론! 이번에 날라가면 적은 미래가 없습니다. 막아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아콘의 킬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재! 프로토스의 대장 스노우.